천구백구십육 년 부패방지법 시민입법 청원서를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공수처법 법률안 공포 시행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제이 대 오동운 공수처장 취임. 기존 수사기관이 있음에도 공수처가 탄생한 이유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삼 조, 고위공직자 범죄 등에 관하여 다음 각 호에 필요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를 둔다. 수사처는 그 권한에 속하는 직무를 독립하여 수행한다. 정치적 중립을 지키며 독립적인 수사를 통한 공직사회의 직권남용, 뇌물죄, 허위공문서 작성, 정치자금 부정수수, 특혜, 비리근절. 투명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국민의 균등한 기회가 보장되는 정의롭고 공정한 나라. 공수처가 오롯이 걷는 하나의 길입니다. 국민, 공정, 균형. 이 세 개의 단단한 씨앗으로 정의, 인권, 청렴의 가치라는 결실을 위해 한자리에 깊고 단단하게 뿌리내린 채 올곧게 뻗은 굵은 나무처럼 어두운 망망대해를 비추는 한 줄기의 등불처럼 그 어떤 거센 비바람에도 기울어지거나 흔들림 없이 오직 한 곳만 바라보고 한 길만 걷겠습니다. 국민을 받들어 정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공수처는 국민의 관심이 많은 여러 중요 사건을 수사하면서 정치적 중립을 견지해야 하는 만큼 외풍에 흔들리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작은 조직이 갖는 한계도 있기 때문에 구성원들이 맡은 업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수사 역량을 강화하고 효율적인 조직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바로 세우는 정의, 새롭게 쓰는 청렴. 대한민국의 공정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공정한 독립수사기관으로의 역할을 다하는 여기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입니다.